입안에 염증이 생겼을 때 통증을 잡아주고 세균과 바이러스를 없애주고 염증을 가라앉혀 줄 수 있다면, 이 삼박자를 다 갖추고 있다면 정말 좋은 제품이 아닐까요? 안녕하세요, 배현약사입니다. 오늘은 새로 나온 제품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이번 달에 새로 나온 제품인데요. 페리톡이라고 하는 입안 구내염 또는 치주염증에 사용할 수 있는 외용제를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이 peri라고 하는 거는 뭐 주위 이런 뜻이라고 하는데요. Periodontal disease라고 해서 주로 치주 주위의 염증을 뜻하는 용어에 peri라고 하는 주위라는 말을 따서 만든 용어 같습니다. 거기에 톡이라고 해서 뭐 찍어서 뭔가 가라앉힌다 이런 뜻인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이 새로 나온 신제품의 전반적인 성분이라든지 그 다음에 외관, 그리고 실제 사용했을 때의 전반적인 점성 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리톡이라는 제품의 외관을 좀 한번 살펴보면요. 외관은 이렇게 생겼네요. 생각보다 굉장히 깔끔한 케이스로 돼 있고, 이렇게 투명 플라스틱 뭐 이런 케이스로 좀 돼 있어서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페리톡 아픈 입에라고 되어 있죠. 이게 겔이고 잇몸이나 뭐 입병 치료에 다 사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안에 쪽을 실제로 개봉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개봉하면 페리톡 제품은 이렇게 플라스틱 케이스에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사용설명서. 가장 중요한 게 결국은 의약품들을 사용하실 때는 이 사용설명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겠죠. 사용설명서는 같이 좀 이따 살펴보도록 하고, 이렇게 돼 있어서 안쪽에서 이렇게 꺼낼 수 있도록 돼 있어요. 잇몸 치료제들은 대부분 끝에가 뾰족하게 되어 있어서 바르기가 좀 더 편하게 되어 있는데 이건 잠시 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용설명서를 같이 좀 살펴보시죠. 자, 성분을 좀 살펴볼게요. 페리톡겔이라고 그래서 입안에 아픈 통증에 사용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리도카인이 주 성분입니다. 리도카인은 1g 중에 5mg이 들어있어요. 리도카인 5mg이 들어있는 거는 일반적으로 봤을 때 용량이 높지는 않습니다. 주로 0.5% 정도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조루증에 사용하는 국소마취제 같은 경우, 특히 효과가 좀 다 좋다고 알려져 있는 파워겔 같은 경우에 일반적으로 9% 정도 들어가 있다고 보면 굉장히 저함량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입안에 사용하다 보니까 함량이 많이 높지는 않은 걸로 볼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염화세틸피리디늄 수화물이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이 성분이 항바이러스와 항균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케어 가글이라고 하는 가글링 하는 것의 주 성분이 바로 요 성분이죠. 그래서 입안에 항바이러스 항균 작용이 있을 수 있는데 이게 국소적으로 바르기 때문에 항균 작용이 좀 더 강하다 볼 수 있겠고, 여기 안에 이제 들어있는 것 중에서 트롤아민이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거는 비아핀이라 그래서 제가 제 블로그에도 소개를 해드렸던 제품인데 되게 제가 좋아하는 화상 치료제에 많이 쓰거든요. 이게 이제 염증을 가라앉혀주면서 그 세균들의 감염성을 좀 낮춰주는 효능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애용하는 성분 중에 하나인데 이 성분이 들어있더라고요. 되게 독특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점증제 같은 것들이 이제 쭉 들어가 있고, 약간 단맛이 돌 수 있도록 아스파탐이 들어있는데, 이거는 아마도 입안에 들어갔을 때 약간 좀 맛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넣어놓은 거 아닌가. 이제 쓴맛들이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았나 좀 볼 수 있습니다. 성분 자체가 바나나 에센스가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성상에 보면은 바나나 향이 있다고 돼 있어요. 미색 투명한 겔이라고 돼 있고, 그 다음에 통증, 궤양의 통증을 완화시키는 게 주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거는 주로 우리가 오라메디라든지 주로 페리덱스라든지 이런 거는 주로 염증을 가라앉혀주는 효과라면, 얘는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게 주 목적이기 때문에 같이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 보입니다. 바르는 방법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면봉이라든지 깨끗한 손으로 덜어서 통증 부위에 바르도록 돼 있고, 재밌는 건 20분 이상 기다려도 통증이 지속되는 경우에는 이후에 다시 바를 수 있고, 그 이후엔 3시간 간격으로 바른다 돼 있어요. 리도카인이라고 하는 이 성분은 주로 효능이 어느 정도면 발휘가 되냐면 1분에서 2분 정도 있으면 통증이 좀 덜해진다고 합니다. 굉장히 신속한 효과를 발휘하는데요. 20분이 지나도 효과가 없다면 아무래도 다시 한번 바를 수 있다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하지만 너무 많이 바르거나 자주 바르지는 않도록 되어 있는데, 이 리도카인이 심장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은 국소마취제에 과민증 있는 사람은 주의하도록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심장에 이상이 있는 경우, 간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경우에도 주의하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심장 쪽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 쓰면 안 되고, 5개월 미만의 유아는 사용할 수 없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임산부나 임신하고 있을 가능성 여성이라든지 또는 그 수유부의 경우에도 사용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특별히 주의사항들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알러지가 있는 경우에는 사용하는 게 좀 주의해야 된다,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도 다 마찬가지고, 어린이의 경우에는 손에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할 것, 개봉 후에는 빨리 사용해라, 이렇게 돼 있네요. 이것도 역시 그 겔이기 때문에 사실 개봉하고 나서 사용기간이 그리 길지 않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이제 우리가 페리톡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페리톡을 열어서 보겠습니다. 뚜껑을 열면 이렇게 뚜껑이 뭐 따다닥 하고 부서지지는 않네요. 일반적으로 이게 땄는지 안 땄는지를 알기 위해서 딱 따면 따다닥 소리가 나야 되는데 그냥 열려요. 한번 발라볼게요. 여기다가. 자, 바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미끈미끈한 상태고요. 점증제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점착해서 발라져 있는 형태라기보다는 발라서 흡수시키는 형태라고 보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페리덱스나 오라메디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렇게 발라진 채로 좀 굳어서 환부에 좀 이렇게 덮어주고 있으면 그 부위의 통증이 좀 덜 느껴지는 그런 특징을 보이는데, 여기 보시면 요 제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렇게 물성을 많이 띠고 있다. 특징이 물성을 많이 띠고 있습니다. 냄새를 한번 맡아볼게요.
냄새는 진짜 바나나 향이 나네요. 바나나 향이 나면서 냄새도 그런 냄새가 있어요. 네, 그래서 뒤덮는 효과는 조금 덜하다고 볼 수 있는데 그래도 끈적끈적하게 좀 남기 때문에 아마 피막을 형성하는 효과는 좀 줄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조금 시간이 지나서 좀 문지르니까 약간 끈적끈적하게 굳는 느낌이 좀 나게 되네요. 이러한 효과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냄새는 약간 바닐라 향이 좀 납니다. 좀 더 짜볼까요? 좀 더 여기다가 이렇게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약간 끈적끈적하죠. 처음에 발랐을 때는 조금 이렇게 물컹한 느낌이 강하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 끈적거리는 느낌이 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맛은 제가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네, 발라놓고 보니까 약간 이렇게 좀 물컹거리는 느낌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이제 입안에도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손으로 깨끗하게 씻은 손이에요. 네, 혀부터. 역시 이게 그 덮는 거보다는 약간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그 이렇게 흡수되는 느낌이에요. 약간 아리한 느낌이 딱 납니다. 묻혔을 때는 약간 좀 아리한 느낌이 있는데 그냥 나쁜 느낌은 아니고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위에 좀 덮는 느낌이 있네요. 아까 제가 만졌을 때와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이거를 잇몸에도 한번 해볼게요. 약간 텁텁한 느낌은 있지만 뭐 그다음 별 느낌 없고 그냥 바나나 느낌. 그 입안에 그 잇몸에 발랐을 때는 정말 별 느낌이 없고요. 혀에 발랐을 때는 약간 아리한 느낌이 좀 나는 것 정도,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향이 뭐 발라향이 좀 아주 좋은 정도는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뭐 입안에 그래도 연고를 발랐으니까 바른 정도의 상태는 그대로 좀 있는 것 같아요. 뭐 그런 개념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실제로 써보고 발라보니까 느낌을 좀 알게 약간 텁텁한 느낌이 계속 좀 나네요. 어쨌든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특성은 말씀드린 것처럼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와 함께 리도카인이 들어있어서 통증 자체를 완화시켜주는 효과, 그리고 거기에 이제 트롤아민이 이제 들어있어서 전반적으로 염증 가라앉히는 효과까지 같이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신제품 새로 나왔는데 아무래도 좀 기대가 되는 제품입니다. 그 반응은 역시 환자분들께 드려보고 환자분들께 반응을 좀 같이 봐야 되고, 저희가 염증이 있을 때도 좀 봐야 되겠지만 하여튼 좋은 반응이 있기를 좀 기대해 보면서 오늘 리뷰를 좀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 제품은 염증 기대보다는 통증 완화 목적이 주다, 이렇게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염증이 좀 심하다면 뭐 스테로이드가 같이 들어있는 오라메디라든지 페리덱스 사용 가능하시겠고요. 그리고 이제 그 지저분한 상처에 뭔가 이렇게 궤양이 심해서 좀 지저분한 상처라면은 그 알보칠 등을 이용해서 환부를 약간 정리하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한 거는 댓글로 달아주세요. 좀 시간이 지나니까 금방 이렇게 닦여 나가는 느낌이 좀 있어요. 이게 제가 아까 폴리글러브도 닦아보니까 물로 닦으니까 금방 닦이는 느낌이 있어서 아마 입안에 오랫동안 점착되어 있는 것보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로 이제 약간 직접 발라가지고 흡수시키는 게 목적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봅니다. 그래서 사용하실 때 좀 오해하지 마시고 덮으려고 억지로 덮지 마시고 뭔가 문질러서 흡수될 수 있도록 발라주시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이런 말씀 드려보네요.